안녕하세요. 우선 간단하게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아, 저는 북튜버 푸른 선생님의 대표 이수민이라고 합니다.
네. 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희 북튜버 푸른 선생님은 우선 구성원들이 아파트 도서관 봉사자들의 모임이에요. 저희 아파트 도서관 봉사자들이 어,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아, 원래 도서관에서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만들기를 하고 했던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 있었어요. 그런 프로그램들을 코로나로 아이들이 오지 못하기 때문에 음, 영상으로 책을 읽고 그 다음에 만들기 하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업로드를 해주고, 또 만들기 하는 키트들을 저희가 직접 만들어서 키트를 배부를 하고 그렇게 아, 하는 일을 하고 <laughs> 있습니다.
네. 네.
어, 저희는 연초에 만들어진 거고요. 이렇게 아이들이 유튜브 영상을 보게 되면 연예인이 나오거나 모르는 사람들이 나와서 이제 이렇게 화면에 나오잖아요. 근데 저희들은 도서관에서 늘 보던 선생님들이 이제 우선 영상에 나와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항상 보고 만나는 선생님들이 나오기 때문에 친근해서 굉장히 아이들이 반가워하고, 영상에서 본 선생님들이 또 이렇게 아파트에서나 도서관을 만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되게 반가워하고 재밌어요. 아, 저기에 내가 아는 사람들이 나오고 내가 아는 선생님들이 나온다면서 더 좋아하고, 또 그 다음에는 저희가 만들기를 책을 읽어준 후에 그 책에 맞는 독후 만들기 키트를 나눠서 배부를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어머님들이 이 영상을 틀고 만들기를 할 때 이렇게 만들기 준비물을 따로 준비해야 되는 게 아니고 저희가 키트를 나눠주기 때문에 부모님들도 굉장히 편안하게 아이들이 혼자서 스스로 만들기를 할 수 있으니까 편안하게 영상을 같이 보기도 하고 보여주시는데 굉장히 좋아하시는 편이에요. 그리고 저희만의 또 특징이 있다면 이렇게 저희가 한 이 영상들을 부모님들께서 아파트 카페 게시판에 굉장히 반응을 좋아서 굉장히 자주 올려주시는 편이에요. 호응도도 굉장히 좋고요. 아이들, 그러니까 저희 연령대가 유치원 아이들과 초등학교 저학년이 가장 많은 연령대를 차지하고 있어요. 그래서 기준은 어, 유치원 누리과정 기준을 삼고 계절에 맞는 책이나 그 시즌에 맞는 책들, 또 뭐 크리스마스나 설날이나 추석이나 그, 그 행사나 그 시즌에 맞는 책들을 우선 선별하는 편이고요. 그 외에는 이제 도서관에서 뭐 아이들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것들, 뭐 이렇게 예절, 뭐 이런 것들, 그 달에 맞는 것들을 저희가 기준으로 선정을 해서 책을 선정하는 편이에요.
음, 그러면,
보조금으로 해서 이제 한 달에 두 번씩 사용, 이렇게 하다가 선생님들이 다 가정 주부시고 해서 한 달에 두 번이 조금 버거워지기도 하고 해서 한 달에 한 번으로 변경이 됐어요.
음, 음, 음,
네, 저희가 이 북튜버와 연계된 거긴 하지만 원래는 도서관에서 책을 읽어주기도 하고 또 토요일 날에는 책을 읽어준 후에 아이들을 모아놓고 만들기를 원래 함께 했었어요. 그리고 저희 선생님 중에 수어를 하시, 하시, 해주시는 분이 계셔서 수어 선생님이 오셔서 수어도 가르쳐 주시고 수어로 동화도 가르쳐 주시고 또 이제 책을 읽은 후에 책의 내용을 가지고 아이들과 퀴즈를 풀기도 하고 굉장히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많았거든요. 그걸 하지 못해서 안타까운 마음에 저희가 이 북튜버 푸른선생님을 시작하게 된 계기예요. 어, 경기도 다독다독 온라인 축제라는 행사에서 수상을 했어요. 세 편 중에서 두 편이 최우수상에 수상이 되고 한 편은 우수상에, 세 편이 다 수상을 한 거예요. 우선은 지금 이 콘텐츠로 이렇게 영상을 하고 아이들이 보고 만들기를 하는 자리가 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이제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온라인 뭐 골든벨 이런 거나 아니면 온라인 독서 감상문 대회, 독서 그리기 대회, 그러니까 온라인으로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을 다양하게 시도를 해보고 싶어요. 지금은 책만 읽어주는 거에서 끝났는데 수어로 책을 읽어주기, 뭐 영어로 책을 읽어주기, 그래서 조금만 더 해서는 뭐 영어를 하는 시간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아이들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것들을 한번 다 많이 해보고 싶고, 어, 저희가 선생님들이 이제 기, 초보 선생님들에서 편집도 다 초보였고 영상을 찍는 거 모든 게 다 초보였거든요. 그런데 하다 보니까 점점점 편집 기술이 늘어나고 할 수 있는 게 늘어나더라고요. 그래서 가능하면 좀 편집을 할 수 있는 선생님들이나 영상을 찍을 수 있는 인재들을 조금 더 많이 그 저희 입주민들 안에서 더 많이 발굴을 하고 싶어서 그것도 따로 또 인재 양성까지는 아니지만 좀 그런 것도 한번 해보고 싶기도 해요. 조금 더 이렇게 다 같이 뭐를 할 수 있는 그런 통로, 창구를 좀 더 많이 마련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저, 지금은 저희가 알고 있는 게 이 자치공동체센터와 뭐 이렇게 몇 가지밖에 사람들이 잘 모르기도 하고, 이 자치공동, 예를 들어서 자치공동체 센터라고 해도 이렇게 현수막이나 이런 거 말고는 이렇게 홍보가 별로 많이 되지 않아서 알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없더라고요. 좀 많은 사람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많이 알 수 있게 고양시에서 조금 더 많은 홍보와 많은 창구를 좀 마련해 주시면 좋겠어요. 저희가 우선은 어, 아파트 입주민들을 대상으로 만든 프로그램이긴 하지만 어, 조금만 더 저희가 넓게 나갈 생각도 충분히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저희가 우선 탄현동이기 때문에 탄현동에 있는 것들을 프로그램을 뭐 찍어서 북, 북튜버와 연결해서 올리거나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 영상을 보고 계-, 보실 분들이, 보신 분들이 계시거나 보실 분들이 계시다면 많이 구독해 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